소리가 안 돼, 이건. 응, 이제 꺼져. 그래? 안녕하십니까. 신카중고차 대표 최득선입니다. 저희 신카중고차에서는 고객님들께 정말로 이 차는 괜찮다, 이 차는 정말 추천해도 되겠다, 이런 차만 골라서 동영상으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촬영하다 보면 빠지는 것도 있고 부족한 점도 있습니다만은 이해해 주시고, 동영상을 보시고 모든 게 마음에 드는데 고객님들께서 정말로 시간이 안 되는데, 정말로 너무 머는데 이러신 고객님들께서는 가만히 계십시오. 달려가든지 차를 보내드리든지 차가 도착하면 확인해 보시고 그때 결정하셔도 됩니다. 부담 갖지 마시고 연락을 주십시오. 오늘 소개해드릴 차는 경차를 가져왔습니다. 더 뉴 스파크 십구 년식 엘티 모델이고요. 이만 칠천구백 킬로미터 탔습니다. 완전 무빵입니다. 처음 나온 그대로고요. 아무것도 만진 게 없습니다. 워낙에 차가 튼튼하고 좋을 것 같아서 간단하게 내부 외부 말씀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고객님들께서도 잘 아시다시피 더 뉴 스파크는 잔고장이 없다. 쉐보레 차는 특히나 잔고장이 없습니다. 가격도 너무 좋고요. 가성비가 좋죠. 타이어를 보면 한 팔십 퍼센트 정도? 칠십 한 오 퍼센트 정도 남은 것 같아요. 제가 가져와서 아무것도 안 했습니다. 오로지 새 차에서 광만 냈습니다. 그런데 생활기스 하나가 없어요. 본네트도 그렇고 전면 유리도 그렇고요. 조수석이나 운전석이나 운전하다 보면 휠에 기스를 많이 내거든요. 근데 휠이 너무 깨끗합니다. 뒤에도 마찬가지고요. 기스 하나도 없습니다. 내부를 잠깐 보시면 이 차는 엘티 등급입니다. 기본 옵션 다 들어있습니다. 전 차주님이 너무 꼼꼼하셔가지고 선바이저도 이렇게 잘 해놓으셨고요. 이 차는 키를 사용 안 하고 버튼으로만 누르는 이런 시스템으로 작동되어 있고요. 내부를 보시면 시트도 자국이 하나 없습니다. 있는 그대로 말씀을 드릴게요. 옵션으로 보자면 핸들 열선, 접이식 백미러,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내비, 후방 카메라, 스마트키, 열선 시트, 거의 기본적인 옵션 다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는 에어백이 뒤에 기둥까지 다 들어있습니다. 혹시라도 좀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다면 연락을 주시면 제가 전화상으로 하면서 자세하게 설명을 좀 해드릴 거고요. 뒤에도 한번 보시면 거의 뭐 인원을 태우지 않은 것 같아요. 초반에 자국 하나 없이 새 차처럼 이렇게 깨끗해요. 너무 좋습니다. 뒤에 보시면 점이 하나 없습니까? 맨질맨질합니다. 맨질맨질합니다. 이쪽도 보시고 전혀 사람을 뒤에는 안 태우신 것 같아요. 조수석도 보십시오. 완전히 무빵, 처음 나온 그대로. 그래서 고객님들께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정말로 어디 가서 찾아볼 수 없어요. 이만큼도 하자가 없는 차입니다. 눈 약간 뜨고 보면 여기 조금 생활기스 약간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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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보이네요. 이렇게 외부 내부를 잠깐 소개해드렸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더 뉴 스파크 십구 년식 이만 칠천구백 킬로미터 엘티 모델이고 처음 나온 그대로 무빵. 저희 신카중고차에서는 절대적으로 없는 말 보태지 않습니다. 있는 그대로입니다. 수많은 차를 보유하고 있지만 그 중에서도 괜찮다 이런 것만 추천해 드리니까요. 신카중고차 많이 봐주시고 언제든지 연락을 주시면 상세하게 답을 드리고, 이 차를 오늘 촬영했는데 내일 아니면 모레 정도 올라갑니다. 팔린 뒤에 연락을 주시면 다른 차도 얼마든지 있으니까 팔린 건 항상 밑에 댓글에 올립니다. 그러니까 댓글 확인하시고 이 차 아니라도 많은 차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다른 차라도 권장해 드릴 것이고요. 가격도 얼마든지 조정을 해 드릴 수 있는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동영상 많이 좀 봐주시고요. 많이 관심 좀 가져주시고, 지금까지 신카 중고차 대표 최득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